요즘 아내는 매일 같은 시간에 사라져요. 평소엔 눈치채질 못했을 행동들. 그런데 어느 날 문득 뭔가 이상하다고 느껴졌어요. 그날은 이상하게 가슴이 조여왔어요. 아내가 현관문을 나서는 순간부터 나는 조용히 따라 나섰습니다. 우산을 쓰고 멀찍이 거리를 두고요. 원래는 이렇게까지 할 생각은 아니었는데 아내는 큰 길을 피해 작은 골목으로 들어섰습니다. 익숙하지 않은 그 길 끝에서 아내는 멈춰섰고 그리고 누군가를 기다렸어요. 비가 내리고 있었고 아내는 고개를 숙인 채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. 몇 분쯤 지났을까? 골목 끝에서 한 남자가 나타났어요. 나는 그 남자를 본 적이 없지만 어딘가 낯이 익었어요. 그는 다가오지도 말을 걸지도 않았어요. 아내와 그 남자 사이에는 단지 침묵이 흐르고 있었습니다. 그 둘은 그저 마주보고 서 있었어요. 그것도 한참을. 그게 더 이상했어요. 사랑도 우정도 가족도 저렇게 말없이 서 있을 수는 없잖아요. 나는 다가가지도 못했고 단 한 걸음도. 대신 멀리서 그녀를 지켜봤습니다. 그녀는 마치 그 골목이 자신을 감싸주는 것처럼 조용히 서 있었고 집으로 돌아온 그녀는 평소와 똑같이 내 옆에 앉아 TV를 틀었어요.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. 아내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. 사람과 사람 사이엔 말로 설명되지 않는 거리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날 골목에서 나는 아내가 나와 나눈 대화보다 더 깊은 침묵을 다른 누군가와 나누고 있다는 걸 알아버렸거든요. 그 침묵이 우리 사이의 끝일지도 모른다고 처음으로